자, 어, 오늘은 경제활동, 노동력의 인구학, 인구학적인 특성, 성별, 연령별, 그리고 교육 수준별로 지역별 경제활동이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불완전 고용 또는 공간적 미스매치 등의 개념, 측정 방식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지난 시간에 이제 그 우리가 경제활동과 관련해 갖고 여러 가지 개념, 측정 방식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경제활동 참가율, 즉 Economic Activity Rate, 이에이알 또는 노동력률, Economic Activity 대신에 Labor Force Participation Rate라는 말을 사용하고 있다 하는 것을. 경제활동 인구를 총 인구로 나눈 거다. 실업률은 Unemployment Rate, 실업자 수를 가지고 경제활동 인구로 나눈 거다. 여기는 그러니까 총 인구가 아니고 총 인구를 경제활동 인구와 비경제활동 인구로 나누었을 때 경제활동 인구만을 분모로 사용을 한다는 거죠. 그 대신 또 여기 이제 고용률 하는 말이 있는데 이것은 취업자 수, 그러니까 실업과 취업을 합쳐가지고 우리는 이제 경제활동 인구라 그러는데 그 취업자 수를 가지고 총 인구수로 나눠 가지고 계산을 한 겁니다. 먼저 이제 성별 지표, 경제활동 참가율인데 이것을 보게 되면 그 지난 오십 년 동안에 걸쳐 갖고 남녀별 경제활동 참가율은 전반적으로 남자는 그 하강 추세입니다. 점점 내려가는 추세이고 여자는 특히 그 비농가 여성의 경우는 좀 상승 추세이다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경제활동 참가율은 남자의 경우 천구백칠십 년대 초반에는 그 오일 위기 등 세계 경제 침체 영향이 있었고, 그러니까 이건 박정희 대통령이 이제 죽기 전에 그 우리나라 말하자면 그 중공업 중화학 쪽으로 이제 경제 발전을 하던 때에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천구백팔십 년대 초반부터 중반까지 경제활동 참가율은 만 보면 그 남녀 모두 약간 감소하게 됩니다. 이게 이제 박정희 대통령이 그 사망을 하게 되는 그 전두환 정부가 수립되기 전 때에 일어난 일들이겠죠. 일시적인 현상이었다. 이러한 현상이 그 천구백구십 년 아이엠에프 금융위기 후에도 관찰이 된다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성별 지표 실업률입니다. 실업률 우뚝 일단 보게 되면 가장 간단한 게 천구백육십 년대 초반 실업률이 그 남자나 여자나 모두 높았다 하는 거. 이렇게 높았던 게 점점 내려오다가 팔십 년대 초에 다시 한번 높아지다가 다시 감소하기 시작해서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 아이엠에프 위기를 경험하면서 우뚝 솟은 실업률이 높아지는 시대가 왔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난 오십 년 동안 그 남녀별 실업률은 남녀 모두 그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 곧 아이엠에프 금융위기가 발생하기 직전까지 가장 높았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천구백팔십 년대 전반에는 그 중동 경기 후퇴, 그러니까 이게 이제 박정희 대통령이 사망하게 되는 때 이제 중동 경기 후퇴가 이제 본격적으로 일어나게 되고 우리나라에 이제 많은 문제들이 생기게 되고 그 합니다만은 남자의 실업률이 상승을 하게 되고 육십 년도 때의 고도 성장 이후 실업률은 남녀가 모두 구 퍼센트대의 높은 수치에서 아주 지속적으로 감소를 하게 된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천구백육십 년대에 실업률은 사실상 우리나라가 가장 높은 때였다 하는 겁니다. 당시에 보면 그 많은 사람들이 우리나라는 실업자들이 너무나 많았다. 길거리에는 거지들이 많았다. 대학을 졸업해도 사람들이 실업 신세를 면치 못했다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이엠에프 금융위기 중에는 천구백육십 년대 수준으로 남녀 모두 실업률이 상승을 했고 그 여파는 계속돼 가지고 천구백구십 년대 삼저 호황 시대의 수준으로 이제 떨어지게 됩니다. 나중에는. 그래, 그, 그러니까 구십 년대 삼저 호황 시대의 수준으로 떨어지지 않는 거죠. 그러다가 이제 이천칠 년, 이천구 년 고해갖고 미국의 서브프라임 mortgage crisis에 그 미국에서 발생하던 근저당 위기가 한국으로 이제 파급이 되면서 경기 후퇴 영향이 보이고 그거는 약간 개선이 됩니다만은 이러한 것들이 앞으로 또 세계 무역 전쟁, 그러니까 미국과 중국이 벌이고 있는 전쟁들에 의해서 어떻게 영향을 받게 될 것인지는 아직까지 잘 알 수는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고용률입니다. 고용률도 보면 그 전체적으로 그 경제 참가, 경제활동 참가율이라든지 또는 실업률과 그 내용상으로 보면 여러 사회 경제적인 사건에서 영향을 받고 비슷한 패턴으로 움직인다 하는 겁니다. 지난 오십 년 동안 고용률은 모두 경제활동 참가율과는 달리 남, 그 남자는 오히려 큰 변화는 보이지 않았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죠. 여자는 꾸준히 상승하는 경향이 있다 하는 겁니다. 남자의 고용률은 상승 또는 하강의 가시적인 그 추세 대신 그 경제순환에서 영향을 받는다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여자의 고용률은 전반적으로 상승 경향이지만 그것도 경제순환에 의해서 상승 경향의 단절이 생겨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노동시장이 남녀 모두 큰 충격을 준 사건은 여전히 그 이후에 여러 가지 사건들이 있기는 했습니다만 천구백구십칠 년, 구십팔 년에 우리가 경험했던 아이엠에프 금융위기입니다. 그러니까 천구백육십 년대 경제개발이 시작되고 나서 우리에게 가장 큰 충격은 구십칠 년, 구십팔 년에 경험을 했던 아이엠에프 금융위기였다 하는 겁니다. 이천 년대도 그 남자는 고용률이 천구백팔십 년대 상태로 회복되지는 않는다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연령대별 지표, 그 경제활동 참가율을 그 계속 봅시다. 연령대별 경제활동 참가율은 사십 대, 삼십 대 순으로 높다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이십 대와 육십 대는 상대적으로 낮다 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 이십 대는 너무 어려서 노동시장 진입에 어려움이 있고 육십 대는 중고년으로서 경제활동으로부터 약간 물러서기 시작을 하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십 세 미만은 팔십 년대 이십 퍼센트대에서 최근에는 십 퍼센트 미만으로 감소를 했다는 거. 특히 그 이십 대도 최근에 약간 감소하는 경향들이 있는데 육십 대 이상은 천구백팔십 년대 삼십 퍼센트 수준에서 그 구십 년대 중반에는 사십 퍼센트 수준으로 증가를 해왔다 하는 거죠. 최근에 그 오십 대가 삼십 대를 추격하는 경향, 어떻게 보면 활동이 더 활발해지는 그런 경향을 보인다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고용률, 그, 인데 연령대별 경제활동 참가율은 그 삼십, 사십 대, 삼십 대 순으로 높고 그 이십 대와 육십 대는 상대적으로 낮다 하는 거.
그 다음에 이십 세 미만이 천구백팔십 년대 삼십 대 최근에는 십 퍼센트 미만으로 감소한다. 이십 대도 최근에는 약간 감소하는 경향이 있다 하는 거. 그 다음에 육십 대 이상은 천구백팔십 년대의 삼십 퍼센트 수준에서 구십 년대 중반 이후로 사십 퍼센트 수준으로 증가한다. 그 다음 최근에는 오십 대가 삼십 대를 추격하는 경향이 있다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교육 수준별 경제활동 참가율을 보도록 합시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그 구십 년대, 이천 년대 들어서면서 고등학교를 졸업한 학생들이 대학교에 이제 진입을 많이 하게 되고, 초등학교나 중학교를 졸업한 학생들은 숫자가 줄어들고 있는데, 이러한 교육 수준별 경제활동 참가율을 보자 이 말이죠. 지난 오십 년 동안 교육 수준별 경제활동 참가율은 대졸 이상 고졸의 격차는 계속 유지되어 왔다. 중졸 이하는 다른 학력 수준과는 격차가 벌어진다 하는 거죠. 학생 숫자들도 줄어들고 있지만 중졸 이하의 경우에는 그 격차도 벌어진다 하는 겁니다. 경제활동 참가율은 중졸 그 다음에 초등학교 졸업 이하는 계속 감소한다 하는 거죠. 이천 년대 그 이전에는 중졸이 초졸보다는 경제활동 참가율이 낮았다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초졸 이하를 제외하고 경제순환의 영향에 따라 가지고 참가율 추이에 그 단절이 보이는 현상들이 보이게 됩니다. 교육 수준별 실업률을 보게 되면 여러분들이 지금 보는 것처럼 초졸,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중졸, 고졸, 대졸 이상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만은 그 천구백팔십 년대까지 실업률이 고졸이 대졸보다 높았다 하는 거죠. 팔십 년대 후부터 이런 경향이 역전돼 가지고 고졸 실업률이 높아졌다는 거. 그 다음에 초졸이나 중졸의 실업률이 구십 년대 중반까지는 그 현격이 낮았지만은 구십 년대 특히 이제 이 숫자들이 줄어듭니다만은 그 학생 숫자는 줄어드는데 실업률은 그러니까 중졸 실업률이 상승을 하고 고졸에 근접을 하게 됐다 하는 겁니다. 초졸 이하의 실업률은 아이엠에프 금융위기 기간 중을 제외한 상대적으로 낮은 편이었는데, 이것은 그 보게 되면 직업이 농림어업 종사자가 많기 때문이었다 하는 거죠. 근데 교육 수준에 관계없이 실업률이 아이엠에프 금융위기 이전의 수준으로 떨어지지 않고 있다 하는 거. 그 다음에 특히 이거 고졸 학력자의 실업률이 높다 하는 것을 주목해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고용률을 보게 되면 고용률은 경제활동 참가율의 추이와 이제 비슷한데 경제순환, 특히 아이엠에프 금융위기의 영향이 학력 수준에 관계없이 고용률에 미친 영향이 나타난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고용률도 중졸과 초졸 이하의 경우 대졸이나 고졸보다는 낮으며 계속해서 감소하는 경향을 보인다 하는 거죠. 근년에 이를수록 중졸 이하의 학력이 감소하지만 여전히 고졸 학력도 무시할 수 없기 때문에 고용률도 경제활동 참가율과 마찬가지로 관심 대상이 되어야 될 필요가 있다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경제활동 참가율을 수도권과 그 대도시 지역 그로 이렇게 보게 되면 우선 그 경제활동 참가율은 수도권 지역, 서울, 인천, 경기가 구십 년대 이후 계속 다른 지역을 능가하고 있다 하는 겁니다. 지방의 대도시는 경제활동 참가율이 높지만 아이엠에프 금융위기 후에는 낮아지기 시작을 했다는 거죠. 약간의 부침이 있긴 하지만 회복의 기미가 없는 지역들도 있다 하는 거죠. 그게 지방의 문제이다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광주는 경제활동 참가율이 다른 지역보다 낮고 이천 년대 초반의 경제 침체의 영향을 적게 받은 지방 대도시에는 그 대구가 있었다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실업률을 봅시다. 실업률은 항상 그 아이엠에프 위기의 영향, 그 다음에 간간히 생겨났던 여러 어떤 사건들의 영향이 짙게 나타납니다. 그 아이엠에프 금융위기 시절에는 모든 지역이 실업률이 급상승을 했다 하는 거죠. 그 외에 세계 경제 영향 때문에 서울, 인천 등이 오히려 실업률이 높아지다가 부산도 영향을 받았다 하는 겁니다. 지방의 대도시 중 그 대구나 대전, 광주는 상대적으로 실업률이 낮고 수도권의 실업률 감소 추세와 같은 방향으로 실업률이 낮아졌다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고용률을 보자 이 말이죠. 고용률은 이제 실업률과 그 반대 방향인 부분이 있으니까 그 아이엠에프 경제위기가 생겨났던 구십칠 년, 구십팔 년대는 아주 엄청 떨어지는 모습들이 보입니다. 그리고 고용률이 그 아이엠에프 이전과 그 이후를 비교를 했을 때 그 전의 상태로 회복되지는 않는다 하는 것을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수도권의 대도시가 실업률은 높지만 상대적으로 고용률이 상대적으로 높은 그 추세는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에도 계속되고 있다 하는 겁니다.
고용률도 실업률이나 경제활동 참가율과 마찬가지로 아이엠에프 경제위기의 영향을 받게 되고 있었으며, 지역적으로 최근에 그 미국 뉴욕발 글로벌 그 위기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대도시들도 있다 하는 거죠. 우리나라도 대도시는 그러니까 세계 경제의 그 어려움 속에서 민감하게 고용률, 그리고 앞에서 이야기했던 실업률, 경제활동 참가율 이런 것이 영향을 받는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렇지 않고 상대적으로 고용률이 지속적으로 계속 상승하는 지역들도 일부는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다음에 이제 그 불완전 고용의 개념인데, 그 불완전하다고 했을 때 여기서는 underemployment입니다. 노동자가 취업은 했는데 그 완전한 고용 상태를 확보하지 못하는 상태다 하는 겁니다. 불완전 고용 상태다 하는 것은 그 천구백이십오 년 제이 회 그 국제노동통계가 회의 International Conference for 그 Labor Statistician 해가지고 여기에서 처음으로 논의가 됩니다. 그러니까 오십칠 년 회에서 처음으로 불완전 고용에 대한 기준을 작성을 하게 됐죠. 그러니까 천구백이십오 년, 그러니까 미국의 경제 대공황이 천구백이십오 년에 처음으로 이제 그때까지만 해도 약간의 이제 기미가 보이기 시작 삼십 년대에 이제 본격화되는데, 그로부터 약 삼십 년이 지난 이후에 통계적으로 불완전 고용에 대한 어떤 개념들을 정립을 하고 그것을 측정을 하기 시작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보통의 노동시간보다 짧은 시간에 걸쳐 가지고 일을 하면서 보다 많은 시간에 대해서 일할 의사와 능력이 있는 경우를 시간에 관한 불완전 고용 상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이후에도 불완전 고용의 기준을 정하라는 노력이 계속되어 왔고, 최근에 정해진 기준은 천구백구십팔 년 제십육 회 국제노동통계가 회의에서이다 하는 것을 기억해 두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시간에 대한 불완전 고용이 있습니다. 시간에 대한 불완전 고용을 판별할 때는 자신이 보다 많은 시간을 일할 의사가 있는지 또는 더 많은 시간을 일할 수 있는지, 그리고 현재 실질적인 노동시간이 일정 수준 아래인지 여부에 따라 결정이 됩니다. 불완전 고용을 판단하는 노동시간의 기준은 국가나 그러니까 국가별로 이제 고용, 그 노동에 대한 기준 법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환경, 그 지역이라든지 또는 산업 섹터를 정해놓은 경우가 있을 수도 있고, 그 최저시간 노동 최저 시간을 고용을 정해놓은 경우가 있는데 이것이 지역이나 또는 그 산업 부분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데 불완전 고용 이런 개념을 적용하려면 이러한 것들을 충분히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전일제 근무를 원하는 비자발적인 그 시간제 노동자의 경우에 시간에 따른 불완전한 고용에 포함될 수도 있다 하는 겁니다. 그러나 경기적인 요인에 따라 전일제 근무자라고 하더라도 평소보다 짧은 시간 일을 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겠죠. 이러한 시간제 근무가 시간에 대한 불완전 고용의 필요 조건이 되는 것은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시간에 대한 그 불완전 고용이 있는가 하면 그 기술에 관한 불완전 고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기술로 인해 가지고 불완전 고용이 생겨나는 것은 교육 수준이라든지 업무의 불일치로 일어나게 됩니다. 즉 실제로 하고 있는 그 업무에 비해 가지고 과잉 학력이죠. 대학생이 중학생 하는 일을 한다. 이렇게 되는 경우 과잉 학력으로 인해 갖고 능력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할 경우에 불완전 고용 상태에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기술의 부적절한 활용에 대한 국제적인 기준은 확립되지 않았고 이런 유형의 불완전 고용을 측정할 때는 노동자의 적성과 교육 수준, 직업 만족도 등을 반영해야 되기 때문에 불완전 고용을 시간뿐만 아니라 기술에 대해서 적용할 때도 그 측정이 대단히 어려울 수도 있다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영국의 경제학자였습니다만은 조앤 로빈슨은 취업기회가 충분하지 못해가지고 실직자가 이전보다 낮은 수준의 직장에서 일하는 현상을 위장실업, disguised unemployment라는 말로도 그 설명을 했습니다. 이 조앤 로빈슨의 경우는 그 구십삼, 천구백삼 년부터 팔십삼 년 그 캠브리지 대학 경제학을 에서 경제학을 공부를 하고 그 post Keynesian 경제학자로 화폐 경제학 분야에서 많은 업적을 남겼는데 특히 또 이제 마르크스 경제학에서도 관심을 기울였다 하는 거죠. 그 불완전 경쟁, 경쟁의 그 경제학에서 그 monopsony라는 용어를 창안을 해서 사용을 했습니다. 이 용어는 구매자 독점을 이용, 이야기를 하는 건데 남녀 간 노동시간이 동일해도 이렇게 남녀 간 임금 격차가 존재하는 데 설명을 사용하는 그 용어입니다. 그래서 남녀 간 임금 격차를 설명하기 위해서 monopsony 하는 말을 사용을 한 거죠. 그리고 천구백오십육 년 자본 축적, Accumulation of Capital을 그 저술을 해가지고 케인스 경제학을 장기적 국면에서 확대 적용을 하는데 관심을 기울였던 학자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앞에서 그 공간적 미스매치를 설명을 해야 된다 하는 건데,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경제 활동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인구 현상에도 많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 출생이나 사망뿐만 아니라 도시와 그리고 인구 이동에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항상 이 개념들에 대해서도 검토를 해야 될 필요가 있다 이 말이죠. 이 공간적 mismatch, spatial mismatch는 그 경제 재구조화지요. 그 economic restructuring이 일어나면서 소득층들 그 노동자, 특히 이제 저소득층들의 노동자들 거주지에서 취업 장소, 일하는 장소가 먼 곳에서 생겨나는 사회적, 경제학적인, 정치적인 어떤 현상을 두고 이야기하겠습니다. 미국에 사는 그 보면 그 또 미국의 경우에는 그 사실 보면 그 시설들, 그게 쇼핑몰이 있는 곳과 가난한 사람들이 살고 있는 곳이 이제 달라지는 경우가 있는데, 도시 중심부에는 그 빈곤이 집중돼 있다 이 말이죠. 저임금 또는 저숙련 고소용기회가 교외 지역 쇼핑몰이 있는 곳으로 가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 도시 중심부에 있는 사람들, 빈곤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통관을 하면서 말하자면 쇼핑몰에 가서 일을 해야 되는데, 그 일자리하고 그 다음에 거주지하고의 공간적 미스매치가 일어난다 하는 겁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수도권의 고용기회가 집중된다 이 말이죠. 서울뿐만 아니라 경기도 또는 인천 또는 충청남도 또는 충청북도의 경계 지역, 수도권의 밀집한 지역에 집중이 되면서 비수도권의 학생들이 수도권으로 이동을 하지 않으면 일자리를 구할 수가 없습니다. 이처럼 일자리와 대학에서 공부를 했던 원래 거주지가 있던 지역들 간의 공간적 미스매치가 일어날 수 있다 하는 겁니다. 그 미국의 이제 교외 지역 쇼핑몰인데, 미국의 교외 지역에는 쇼핑몰이 그 산재하고 도심에 거주하는 저소득층은 교외 지역까지 진출해서 취업을 하는데 일종의 distance cost죠. 거리 비용으로 많은 어려움을 겪는다 하는 겁니다. 우리나라에도 지금 최근에 이런 현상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죠. 그 때로는 그 도시 재개발이 저소득층의 생활 거주지와 일자리가 있는 것을 분리시킨다 이 말이죠. 이런 것들이 많은 영역에서 공간적 미스매치를 가져와 생활의 어려움을 가져올 수 있다 하는 겁니다.
이상으로 그 오늘 그 경제활동 참가율, 실업률, 고용률, 성별, 연령별, 경, 교육 수준별, 지역별, 수도권과 대도시 지역의 다양한 차이를 보인다고 하는 사실을 검토를 했습니다. 실업률은 경제순환, 특히 그 천구백칠십 년대의 그 오일 위기, 팔십 년대의 경기 침체, 그리고 구십 년대의 아이엠에프 금융위기, 그리고 이천 년대의 글로벌 경제 위기에 대해서 민감하게 반응하고 인구학적인 특성이나 사회적, 공간적인 특성에 따라 반응의 정도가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을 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경제활동 참가율이나 고용률도 경제 상황이나 성연령, 교육 수준, 지역 등의 특성에 의해서 영향을 받기는 하지만 실업률보다는 반응의 정도가 그리 민감한 것까지는 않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실업률이 어떻게 보면 고용률이나 경제활동 참가율보다도 정치인들 또는 정책 입안자들에게 많은 충격을 주는 수가 있습니다. 경제활동과 관련해 가지고 불완전 실업은 시간과 기술 때문에 발생하는 완전하지 못한 실업을 가리킨다 하는 것이고, 이 공간적 미스매치는 경제 구조의 재편 과정에서 저소득 노동자가 직주 분리로 인해 가지고 만족스러운 일자리를 찾지 못하면서 벌어지는 현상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우리가 그 성별, 연령별 또는 교육 수준별 또는 공간별의 경제활동 참여에 대한 전반적인 현상들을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